원주시가 문막 SRF 열병합 발전소와 관련해 건축 허가에 이어서 고형 연료제품 사용 허가도 반려했습니다. 더 이상의 사업 추진이 사실상 어려워진 가운데 함께 추진되는 화훼단지 사업도 좌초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권기만 기자가 보도합니다.
원주시가 문막 SRF 열병합발전소 사업자가 제출한 고형연료 사용 허가를 반려했습니다. 원창묵 시장이 절차상 문제가 없으면 허가를 할 수밖에 없다는 입장을 밝혔지만 한 달여 동안 두 번의 보완 요구와 검토를 거쳐 반려하는 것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원주시는 산업통상자원부로부터 받은 발전소 설치 기한이 지난 구월로 종료된 상태에서 사업자가 이를 연장하지 않았고 발전소와 함께 추진하고 있는 화훼단지 사업이 차질을 빚고 있다며 반려 사유를 밝혔습니다. 반대 여론에 관련법 개정으로 예상 수익이 크게 떨어졌고 허가까지 반려되면서 더 이상의 사업 추진이 사실상 어려워졌습니다. 함께 추진되는 화훼단지 사업도 좌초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달 말까지 강원도로부터 관광단지 조성 계획을 승인받아야 하는데 전망이 밝지는 않습니다. 사업을 위해서는 세부적인 시설 계획과 투자 계획, 관리 계획을 모두 승인받아야 합니다. 이에 앞서 사업 토지를 소유하거나 사용권을 증명해야 하는데 매번 이 문제 때문에 중요한 시점마다 사업이 어려움을 겪어왔던 점을 감안하면 이번에도 쉽지 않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사업자는 추진 의사를 꺾지 않고 있습니다. 발전소 허가와 관련된 문제를 보완해 다시 신청하고 화훼단지 부지에 대한 매입 절차도 곧 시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업자가 이달 안에 화훼단지 조성계획 승인을 받지 못하면 화훼단지에 대한 관광지구 지정이 취소되면서 십여 년을 끌어온 화훼단지 사업은 백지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